신도 D420 드럼 교체 방법. 먼저 양손으로 전면 커버를 당겨 열어주세요. 폐토너통에 있는 양쪽 파란 버튼을 옆으로 밀어 폐토너통을 꺼내줍니다. 내용물이 나오지 않게 눕혀주며 빼주세요. 교체할 색상의 드럼을 확인해주세요. 교체가 필요한 드럼에 고정장치를 아래로 눌러 풀어주세요. 드럼의 손잡이를 잡고 당겨서 빼주면 되는데요. 이제 교체할 새 드럼을 준비해주세요. 드럼에 흠집이나 지문이 묻지 않도록 주의하며 넣어주세요. 새 드럼을 끝까지 밀어 넣어주고 고정장치를 올려 딸깍 소리가 나게 고정해주세요. 커버에 위치한 막대로 레이저 청소부를 닦아주세요. 막대를 삼에서 사 회 왔다갔다 하며 닦아주시면 된답니다. 레이저 청소 막대를 정리하고 분해의 역순으로 폐토너통을 다시 장착시켜주세요. 전면 커버를 닫으면 드럼 교체 완료!